주말 아침이 밝았다. 고양이들은 벌써 일어났다.
<laughs> 꼈어, 꼈어.
아침 햇살을 보니 벌써 봄이 오고 있나 보다.
김한거.
실명각을 불러일으키는 앙꼬의 미모. 일어나자마자 양치질을 한다. 마일로는 늘 아침에 씻을 때마다 옆에 있어준다.
아이고, 엄마 손.
치약이 묻었는지도 매의 눈으로 봐준다. 아침에 나는 주로 집안 가득 고소한 향으로 감싸줄 누룽지를 끓여 먹는다. 아침에 한잔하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다.
안 돼, 엄마 거야. 엄마 거야, 푸딩.
고양이들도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 부스러기를 주워 먹고 있다.
누룽지.
부스러기 맛을 공유한다. 포우도 궁금하지만 양반인 척 경거망동하지 않는다. 누룽지 위에 뜨거운 물을 부어준다. 어디서 본 건 있어서 괜시리 스냅을 돌려본다. 후후 불어서 한 입에 호로록. 누룽지가 익는 동안 푸딩이를 본다. 쿨하게 떠났다. 아침이라 다소 얼굴이 부은 듯한 마일로다. 그때 바로 마일로의 시선이 닿은 그곳. 푸딩이가 어느새 대자로 뻗어있다. 신은 왜 고양이의 발바닥까지 귀엽게 만들었을까? 구석에서 몰래 인절미를 섭취하고 있다. 그 시간 포니는 쥐돌이를 분해시키고 있다. 결국 포니에게 걸렸다. 귀여움에 숨막히고 묘한 긴장감에 또 숨이 막힌다. 그렇다. 포니도 푸딩이의 인절미가 무척이나 먹고 싶었던 것이다. 푸딩이의 인절미에 흡족한 모양이다. 샤넬이 바닥과 혼연일체가 되어 있다.
말로.
마일로가 듬직하게 누나 뒤를 지켜준다. 둘은 절대 싸우지 않는다. 왜냐면 움직이기 귀찮으니까. 물봉다리 몸매의 샤넬우를 주물러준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고양이는 배 만지는 걸 싫어한다는 게 학계의 정설인데 이건 무슨 일인가.
Don't need you.
더 녹아버렸다.
Rage
굼벵이 댄스를 추며 나에게 다가온다.
dying of the light.
그것마저 힘들어서 멈췄다.
So many lands
한 마리의 야생마 같은 마일로.
still remain to be discovered.
뱃살은 제외다. 인절미를 털린 푸딩이는 혼이 나갔다.
푸딩아, 생각해야지 그렇지, 내 새끼.
So many plans
인절미를 섭취한 포니는 도른 기운이 넘친다.
still are hanging in the
무시무시.
불똥이 튈세라 바구니 안에 쏙 숨은 포우.
there is still
역시 현명하다. 그러고 보니 우리 집 거실엔 캣타워가 6개나 있는데 왜 다들 바닥에만 있는 걸까?
so much I need to learn about you
오늘따라 캣타워들이 쓸쓸해 보인다.
and there is still
사실 내 마음이 더 쓸쓸한 것 같다.
so much I need to learn about you.
샤넬아, 캣타워에 올라가 보는 건 어떠니?
And the daffodils on silent hills can never tell me what I want to know. Do not go gentle, no, my love. The